우와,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렸어요. 아침 일어나니까 이렇게 눈이 내려가지고 이런 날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포차에 가야겠죠? 포차에 Let's go. 아, 손 시려. 아이고, 빨리 가야지. 아우, 추워라.
안녕하세요. 만능쟁이 떵쓰 샐리TV 샐리입니다. 와우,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여러분들 눈 구경하셨나요? 속히 쌓여있는 눈을 보니까 또 샐리가 한 잔이 팍팍팍팍, 두 잔이 팍팍팍, 세 잔이 팍팍팍 땡겨가지고요. 아, 근데 급하게 하느라고 급하게 땡기는 바람에 오늘은 불닭볶음면 하고 불닭맥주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맵다고 하도 맵다 그래서 샐리가 못 먹을까봐 호치미를 이용한 호빵도 준비했고요. 겁나서 귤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맥반석 계란도 준비했고요. 아우, 치즈도 준비했고 준비 많았어요. 자, 그러면 이 불닭, 요거 불닭 한번 소스에다가 팍팍 비벼볼게요. 먼저 요거 보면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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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기가 있었네요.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뜯으면 된대요. 뜯어가지고 소스를 집어넣으라네. 소스 집어넣고 있습니다. 매운 거 잘 먹긴 한데 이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전문가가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던데, 이렇게 오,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를 다 넣어요. 이거 요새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대요. 외국인들도 이거 먹으면서 챌린지 한다던데. 그리고 후레이크도 넣어서 팍팍팍 비벼보겠습니다. 불닭볶음, 불닭볶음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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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아, 침이 너무너무 느껴지네요. 이게 침이 그냥 나오네. 이거 향 때문에 매운 향이 확 오니까 이 침이 확 나오는데, 어이구 맵다. 짠, 불닭 아시죠? 불닭볶음면 협찬 아니에요. 제가 그냥 내 돈 내 손으로 샀어요. 아, 이거 매운 게 확 느껴지는데. 아, 매운 거 먹기 전에 뭐, 아, 요거는 불닭 맥주인데 얘도 맥주가 매운 건 아니겠죠, 설마? 자, 그럼 한번. 아, 오늘은 잔을 요걸 갖고 왔어요. 자, Cheers! <laughs> 불닭 맥주랑 같이 먹어볼까요, 여러분? 짠! 불닭 맥주예요, 여러분. 그럼 잔 한번 해볼게요. 망고 맛이네. 망고 에일이래요. 와우. 망고 에일에다가 같이 먹어볼까? 아, 이거 먹고 또 속 뒤집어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이거. 아이고.
먹자마자 확 오르긴 하네. 아, 땀나. 아, 맵다. 아, 진짜 맵기 시작해요. 아, 매워요. 아, 땀나. 샐리 땀나고 있어, 지금. 아. 오늘, 아, 매워. 첫눈이 오기 때문에 샐리가 낮부터 술을 먹고 있습니다. 불경. 원래 눈 닿는 눈을 오늘 봤어요. 아, 매워. 아, 진짜 맵다. 나 이거 불닭볶음 생으로 이렇게 먹어본 거, 아, 처음인 것 같아요. 먹어볼래요? 불닭볶음. <laughs> 아, 되게 매운데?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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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아, 매워. 매워가지고 치즈 한번 넣어볼까요? 치즈. 치즈를 이렇게 넣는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샐리가 토치를 준비했어요. 아, 좋아요. 여기다가 해볼게요. 샐리가 토치에다가. 오오오오오, 아, 뜨거워, 씨. 여러분, 이런 짓 하지 마세요. 네. 불 났어요. 불 탔어요. 아, 이거 종인데. 아, 종이라서 이거 불 탔어요. 아, 망했다. 아, 망했네. 망했어. 아유, 씨. 치즈가 탔네. 아, 치즈 녹여서 먹으려고 한 건데 안 될 것 같아요. 바보같이 토치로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종이가 타버리네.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요. 자, 어설퍼 치즈와 함께. <laughs> 어머머. It's very spicy. Oops, oh my god. Spicy, spicy. 아, 치즈가 이제 녹으면서 좀 낫네. 오늘은 반짝반짝 안 하네. 불이 반짝반짝 안 하네. 쉬면서 먹으면 안 돼요. 쉬면 안 돼. 너무 느렸어. Fast, fast, fast. No slow. Fast, fast, fast. 빨리빨리 먹어야 돼. 매워. 아, 매워. 아, 아, 콧물도 나와. 아, 매워서 안 되겠어. 아. 아, 맥반석 계란. 맥반석 계란을 제가 까야 되겠어. 아, 그래도 금방 매운기가 떨어지네. 반삭. 그래도 삶은 계란이 아니고 맥반석 계란이에요. 이거는 오크를 이용해가지고 한 거예요. 이제 입안이 괜찮다. 아, 괜찮네요, 이제. 자, 여러분. Cheers. 아, 뭐야, 이게.
아, 나 에일 맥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하면서 불닭 맥주네요. 불닭볶음하고 궁합이 좋은 거고 달달하고 상큼한 망고 맥주라고 해가지고 에일 맥주. 그래서 같이 두 개 샀어요. 아, 추워. 아, 되게 춥다. 아유, 추워. 눈이 왔는데 또 춥네. 아직도 매워요. 아직도 따뜻해. 근데 매운 거 뜨거우면서 매운 거 먹으면 정말 죽어. 완전 죽어. 아, 눈이 오니까 좋긴 한데 이거 사러 갔다 왔더니 아주 길이 완전 미끄러워요. 안전운전 하세요. 내일 또 하루 종일 운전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오늘 저녁에 새벽에 추우면 내일 빙판길인데. 입에서 이제 적응이 되나 보다. 치즈 넣어서 그런가 봐요. 치즈가 토치 때문에 새까맣게 타버렸어. 금방, <clears throat> 그래도 금방 매운 게 없어져요. 되게 겁났는데 먹으면 해. 딱 세 잔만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세요. 아, 이거 주변이 매워. 적응이 안 되네.
크리스마스 때는 오돌뼈, 떡볶이, 이거 떡볶이 세트예요. 어묵탕이랑 떡볶이 세트가 5,000원이에요. 되게 싸죠? 정신이 없다, 정신. 이거랑 같이, 얘랑 같이 먹으니까 정신이 없어. 이거는 술을 먹으러 온 건지 안주빨로 먹은 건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매워. Cheers! 아, 천천히 먹어야 되나? 아, 뭐냐? 맛있네? 아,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네. 아. 우와! 딱, 세 잔만, 세 잔 나왔어요. 어설픈 세 잔이지만은. 얘 불닭이랑 같이 표정. 어때요? 같아요? 야, 너 괜찮다. 이거 편의점에서 샀는데, 나 편의점에서 사야 되겠네. 이거 맛있네. 매운 거를 좀 없앤 다음에 먹을게요. 눈이 새벽에 많이 왔나봐요. 자고 일어났더니 눈에 소복이 쌓였어. 이게 지하 주차장 있는 아파트만 살다가 화성 와가지고 벙커가 없는 전원주택인데 아주 눈이 쌓여요, 쌓여. 우리 봉봉이한테도 눈이 엄청 쌓였고 승용차한테도 눈이 쌓이고 안 좋아, 안 좋아. 벙커가 없으니까. 다음 이사 갈 때는 벙커가 있는 걸로 사야 되는데, 아이씨, 벙커 있는데 살려고 했더니 로또가 안 되네. 요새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로또가 한번 돼야 돼요. 무슨 다 10억이 넘어가 집이. 아 추워. 아 추워 씨. 아 잠바라도 입고 나올걸. 눈 온 날은 별로 안 춥잖아요. 아 그래서 안 추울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아 춥다. 아 너무 춥다. 아, 하하하하. 아 국물 없는 걸로 먹으니까 더 춥네 이거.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는 이게 매운 게 싹 가셨다는 거죠. 나의 트레이드마크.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는 술에 취했다는 거죠. <laughs> 아 진짜. <clears throat> 술은 먹으면 먹을수록 는데요. 샐리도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늘지 봐야 되겠죠. 아, 요번 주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지만은 <clears throat> 돌아오는 토요일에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샐리한테 무슨 선물을 줄까요? 난 다 도도 안 바래요, 산타 할아버지. 그냥 25일날 로또나 하나 되게 해주세요. 그것도 1등으로. <laughs> 로또 그러면 사야겠죠? 나 이번 주에 꼭 로또 사야지. 로또 사는 사람들 많겠다, 그죠? 아, 로또는 불우한 이웃을 돕는 데에도 많이 쓴다고 해가지고 샐리가 사긴 사요. 근데 불우한 이웃을 너무 많이 돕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도 로또 한번 됐으면 좋겠다. 우리 엄마는 3등 된 적 있어요? 3등. 되게 아깝죠? 3등 너무 아깝더라. 2등은 더 얼마나 억울해. 아유. 그럼 된다는 게 어디야? 되는 거에 감사해야죠. 건배 여러분! 앞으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요. 내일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길이 미끄러우니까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스마일 하세요. 그래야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이번에 선물 받을 수 있어요. 아, 샐리는 직업을 바꿔야 되나 고민이에요. 화물운송 돈이 좀 안 돼. 이제 또 12월 지나가면 1월 달에 하반기 그 부가가치세 그거 또 해야 되잖아. 응? 근데 연말정산 안 돼요? 사업자들? 왜?
그리고 내가 아빠 쪽에 직원으로 하려고 했더니 가족이라서 또 안 된대요. 왜? 가족이라고 해도 내가 운전 많이 하는데 내가 직원이지, 안 그래요? 내년에는 명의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빠도 힘들어하는데 면치기. 아빠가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이제 샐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두려워, 혼자 하는 게. 오미크론? 아, 걔 때문에 걱정이야. 뭐야, 내가 다 먹었어. 여러분, 대박이야. 어? 이 불닭이랑 같이 먹었더니, 아, 불닭면을 다 먹었어요. 완전 대박이야. 저 이거 다 못 먹거든요? 와. 아, 근데 매워. 아. 헛찌미. 아, 이거 연기 나요. 아, 매워. 헛찌미. 아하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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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매워. 아, 맵다. 호빵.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우니까 매운 게 더 매워. 아, 불닭볶음면. 아, 정신없어. 아, 뜨거. 아, 매워. 호빵은 피자 맛도 좋고 요새 로제 맛도 좋은데 기본적으로 저 팥맛도 좋아요. 아, 제가 32살 땐가?
촬영을 하러 갔는데 19살짜리 고등학생 애가 나보고 나는 호빵 뭐 먹을 거냐고 해서 파도빵을 먹겠다고 하니까 아, 할머니 이러는 거 있죠. 아씨. 야! 파전 먹는다고 할머니냐? 아, 갑자기 생각나네. 파치고는 안 좋아하지만 파도빵은 달짝지근해서 좋아요. 아, 매워. 아, 둘 다 볶음밥. 아우, 맵다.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걸로. 오늘 일요일이라서 떵스 이모님이 쉬어요. 그래서 나 그냥 여기서 먹는 건데 떵스 이모님이 없으니까 불도 바짝 지지가 않아. 빨리. 지글지글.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맥주를 마신 날은 녹화가 참 길어져요. 아, 매워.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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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아, 술취. 아, 아직 맵다. 다 먹었는데도 매워. 다 먹으니까 매워. 아, 요새 어느 날이라는 드라마 봐요? 어느 날? 쿠팡플레이? 거기서만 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쿠팡플레이에 뭐지? 무슨 회원가? 회원가로 뭐 하는 게 있어서 그걸 했더니 쿠팡플레이가 공짜예요. 어느 날 차승원하고 김수현 나오는 거 너무 재밌더만. 나 홍보해주고 있어. 진짜 재밌어요. 오늘 0시에 마지막 편 나왔거든요. 응. 빨리 가서 집에 가서 빨리 봐야지. 응, 먹고. 아, 잠자면 어떡하지? 아, 나는, 아, 아파라, 씨. 맨날, 아, 술 먹고, 세 잔만 먹고, 집에 가면 맨날 자요. 아. 왜 알바생도 없어요. 이 포차는 알바생도 없어요. 나 셀프야? 아, 많이만 먹어서 그런가? 매운 게 아직도 있어. 어. 아, 뭐.
큰일 났네. 요번 크리스마스도 혼자 보내게 생겼네요. 애인이 없어. 남들은 골든 있으면은 애인은 갖고 있으라고 하는데. 에? 화성에 있으니까. 화성은 비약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나는 일산으로 갈 거니까. 일산이랑 가까운 남자 만나야지 편하지. 화성 남자를 일산에서 만나면 불편하잖아요. 응? 아, 배불러. 맥주는 항상 배불러. 여러분, 딱 세 잔만, 마지막 반 잔에 반 잔에 반 잔 남았어요. Cheers. 아, 나 에일맥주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아, 나 향 나는 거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오, 알코올이 5.8이에요. 5.8. 아, 추잡스럽게 콧물도 나와. 매운맛은 떨어졌는데 귤 먹어야지. 어머나, 이상한 소리 났어요. 미안해요. 술 취해서 그래요. 아, 나는 진짜 마음 같아서는요, 샐리는 술 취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로. 제주도에 한 달 살기도 해보고 싶고요. 맛있다. 방금 마트 가서 사온 거거든요. 맛있네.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도 하고 싶고, 부산에서도 한 달 살기 하고 싶고, 경상도에서도 한 달 살기. 맛있다. 귤 너무 맛있다. 전라도에서도 한 달 살기. 목포, 담양, 여수, 물론 다른 데도 많지만 지역별로는 한 달 살기 하면서 돌아다니고 싶어요. 근데 그러려면 일반인은 힘들어. 요즘 로또 여권이다. 로또가 돼도 힘들어. 알죠? 로또 그거 뭐 세금 떼면은 막 십몇 억이면은 진짜 집 사기도 힘들어. 그 벙커 있는 집을 사야 되는데. 아, 술 온다.
내일 월요일날도 일 가야 되고 화요일도 일 가야 되고. 아, 귤 맛있다. 수요일도 일 가야 되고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쉴 거야. 하, 여러분들 딱 3잔만 끝났어요. 다 먹었어요. 딱 3잔만. 어머나 세상에나. 아, 졸려. 샐리 또 취했어요. 이거 1시간만 자고 그리고 편집해서 올릴게요. 여러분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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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빡빡 눌러주시고요. 알람은 필수입니다. <laughs> 아이씨, 에일맥주가 뭐 이렇게 세? 소주 3잔보다 더 센 것 같아. 반반.